이번 시간에는 세상의 무슨 일보다도 예수님과 영의 통로를 뚫는 일이 제일 시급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보다 예수님과 영의 통로가 뚫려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예수님과 영의 통로를 뚫는 겁니다. 예수님이 영이십니다. 예수님과 영의 통로가 열리려면 예수님과 같은 영적인 상태가 되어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으로 충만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충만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로지 성령만으로 예수님과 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에 들어오면 다 되는 줄 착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할 것이 있지만 성령으로 충만함이 아니고는 예수님과 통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가 막힌 영의 통로가 뚫리려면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됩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본인의 의지에 결부될 때 더 강하게 역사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영의 통로를 뚫려면 먼저 자신을 정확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자신을 정확하게 보질 못합니다. 그래서 너 자신을 알라 그랬어요. 말씀을 많이 알면 믿음이 있고 다 된 줄로 착각합니다. 기독교는 지식으로 하는 종교가 아니고 알고 체험하는 살아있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알고 있는 말씀을 몸으로 느껴야 된다는 말입니다. 또 교회에서 열심히 하면 믿음이 좋은 것으로 믿어버립니다. 성령으로 열심히 한다면 영의 통로가 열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으로 열심히 한다면 자아로 인하여 영의 통로가 막혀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영의 통로는 엄연하게 성령으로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봉사하라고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8장 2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자꾸 경성하셔가지고 자신을 보는 눈을 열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영안을 열어 자신을 정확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 요한계시록 3장 17절 19절에서 강조한 것 같이 영안을 열고 자신을 바라봐야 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을 금은사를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완벽하지 못합니다. 다 부족하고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못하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포함이 되어야 7 완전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6입니다. 6은 미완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 안에 주인이 돼가지고 일곱이 되어야 되는 것은 왜? 옛사람 육체이기 때문입니다. 육은 미완성입니다. 반드시 하나님 예수님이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야 완성이 되는 겁니다. 남을 보려고 하지 말고 자신의 모습을 말씀과 성령으로 정확하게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귀신은 남을 보게 만들고 성령님은 자신을 보게 한다는 걸 알고 자꾸 남의 허물이 보이면 아, 내가 지금 귀신으로 충만하구나 알고 빨리 회개하고 성령으로 충만받아가지고 자신을 정확히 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안을 열어 자신 나약함을 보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마태복음 7장 5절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라 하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자기를 보는 눈이 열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의 통로를 뚫으려면 말씀과 성령으로 영의 심령의 상처를 치유받아야 됩니다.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갈릴리로 고기 잡으러 간 베드로는 주님을 만나 주님의 치유로 새 사람이 되어 영적인 축복을 받았습니다. 한 번 잘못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를 회개하고 돌아서면 주님은 과거를 묻지 않으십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든 성도는 치유의 대상입니다. 치유는 자신의 나약함을 보고 인정할 때 치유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신의 나약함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시기를 사모합시다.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는 부족한 자신을 바라보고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받으려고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자신이 돼야 돼. 여러분, 보물이 무슨 금은보화가 보물인 줄 아세요? 자신이 보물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모두 다 보물로 생각하십니다. 자신을 고쳐가지고 보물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치유라고 하면 꼭 병이 있어야 치유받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치유는 영성을 회복하는 것을 치유라고 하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하기 전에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기 전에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닐면서 대화했습니다. 치유는 영성의 회복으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같이 거닐며 대화를 하던 그 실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치유는 회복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영성을 회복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영성의 상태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치유를 받아야 아담 안의 역사는 세상 것들이 없어집니다. 치유가 돼야 비로소 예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영의 통로가 뚫리는 겁니다. 우리 치유받기를 사모합시다. 성령 치유에 대해서는 기독교인의 인생문제 치유학 1, 2권을 읽어보시면 영의 통로가 쉽게 뚫리려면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인도해 줄 것입니다. 세계의 자아가 깨져야 됩니다. 야곱은 속고 속이는 사기꾼으로 살다가 얍복강에서 주님을 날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32장 2, 4절로 29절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라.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예수님과 및 사람들과 괴로워 이겼습니다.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야곱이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가지고 비로소 영의 사람으로 바뀝니다. 자기를 믿지 않고 하나님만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 바꿔졌다는 거예요. 이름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꿔 부르게 됩니다. 이는 육신을 쳐서 불구가 되니 자신의 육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과 비로소 영의 통로가 열렸다는 거면 자신의 자아가 깨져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기를 바라며, 절대로 하나님은 자신의 자아가 살아있는 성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한 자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세요. 약한 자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책이 나왔으니까 한번 사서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약한 자를 사랑하시는가? 자아가 부서지고 없어져서 예수님이 자아와 화합을 하게 될 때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성경 골로새서 3장 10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세가 광야 40년 생활을 하게 한 것은 세상의 때가 완전히 빠지고 자기의 자아가 완전히 없어지게 하는 기간입니다. 우리 광야 생활을 해야 돼요. 우리도 세상의 이물질의 말씀과 성령으로 완전하게 빠져야 예수님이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만 의지해야 영의 통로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약한 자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걸 믿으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세례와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사람은 육이 있습니다. 육이 있는 이상 언제라도 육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연약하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아사왕이 처음에 믿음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태평성대가 20년이 되니까 그만 하나님을 잊어먹었어요. 그리고 아사왕은 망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에베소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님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2년 전에 성령의 불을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2년 전에 성령의 불을 받았으니 지금도 성령이 충만하다고 자신을 자찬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묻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합니까? 예, 다른 사람과 같이 믿음 생활을 합니다. 제가 다시 묻습니다. 지금도 성령의 불을 받고 있습니까? 그러면 누구도 대답을 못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불을 받는다는 것은 단회적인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신의 마음 안에서 예수님으로부터 불이 지속적으로 타올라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도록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한번 불을 받았으면 계속 성령으로 충만한 것을 믿어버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는 항상 예수님을 습관적으로 찾는 상태입니다. 걸어다니는 성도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려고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동으로 성령이 충만하지 못합니다. 말씀 많이 한다고 성령 충만이 되는 거 아니에요. 말씀과 성령으로 자기가 차고 넘쳐야 성령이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성령 인격이시라 찾아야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이해하려면 사도행전을 정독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일회성인지 지속적인 것인지를 바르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듣고 일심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 4절에 오순절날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이 혀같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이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으로 세례받고 변화된 성도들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4장 28절 31절에 보면 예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고 예정하신 걸 행하러 이상해 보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이 위협함을 거부 못하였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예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소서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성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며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함하여 담대히 예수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으로 충만하려고 지속적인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우리 충만한 게 성도들 같이 성령 안에서 온몸 기도를 월화금토에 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하려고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성령으로 충만할 수가 있다는 걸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겁니다. 성령은 우리 영 안에 주인으로 작용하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영의 통로가 열리면 반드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영의 통로가 열려 영으로 예수님과 교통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주시는 복을 거둬들이며 예수님과 대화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영으로 교통한다는 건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겁니다. 기도는 성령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영이신 예수님과 교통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성령의 세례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성령 세례에 대해서는 성령의 불세례를 체험하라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책에 보면 성령 세례 불세례를 어떻게 받고 유지하는 비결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제가 설교하여 동영상을 제작 유튜브에 올려 필요한 분들에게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